더블 테이크아웃을 시도하고 있고요.
냥냥이 뭐해?
타비사 피터스 서드입니다.
왜 거기 있어?
현재는 뭐 믹스 더블 팀으로도 활약을 하고 있는 타비사 피터스.
뒤에 구경 안 해?
센터라인 쪽
냥냥냥, 냥냥냥.
노란 스톤 하나 제거합니다.
오늘 차가 안 막혀서 좋다, 그지?
네, 지금 현재 미국 팀에서 뛰고 있는 여자 선수들 대부분이 미국 믹스더블 국가대표 선발전에 출전을 했었습니다.
여기 좀 빨리 나왔더니 안 막히나 봐.
네.
사 인조로 먼저 선발을 하고 나서 믹스더블 선발전을 했고, 그중에서 세계 첫 남매가 선발이 되었기 때문에 믹스더블 국가대표로 나왔고요. 네, 대부분의 선수가 믹스더블로 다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팀뿐만 아니라 이제 과거의 미국 대표팀은 솔트레이크 올림픽에서는 사 위, 나가노는 오 위, 토리노는 한 팔 위 정도를 기록했는데 어느 정도의 수준이라고 컬링을 평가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컬링이요.
네.
캐나다하고 가깝기 때문에 캐나다 투어에 정말 편하게 참가를 하거든요. 미국 선수들이.
네.
그리고 캐나다하고 거의 같은 나라처럼 지내고 있기 때문에 수준은 국가대표 선발전을 보면 굉장히 수준이 높습니다. 한 네 팀 정도가 강력한 경쟁을 통해서 국가대표로 선발이 되고 있거든요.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어느 포지션, 어느 위치, 어느 순위에 가도 이상하지 않은 나라, 이상하지 않은 팀들입니다.
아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빨간 스톤을 치고 우리나라 스톤을 안으로 더 올려고 그랬는데 조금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가드가 사이드 쪽에 하나 만들어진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국은 일 번 스톤인 우리나라 스톤을 제거하고 본인들의 스톤을 두 개, 하우스에 두 개 남기려는 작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타비사 피터슨의 두 번째 스톤. 자, 눈이 커졌는데요. 하우스 안쪽에는 우리 노란색 스톤이 버튼에 가깝게 있습니다. 그 스톤을 제거하러 갑니다.
양손이 어딨어?
튕겨 맞으면서 자, 미국 스톤도 빠지나요? 빠져나요?
좋은데요? 빠져.
빠져나가네요. 아, 좋아요.
아이, 잘하네.
아, 이렇게 되면서 하우스 안쪽에는 지금 빨간 스톤만 하나 있습니다.
네, 저 빨간 스톤 앞에 딱 붙이는 프리즈 샷을 할 것인지, 아니면 빨간 스톤을 쳐내고 어쨌든 왼쪽에 노란색 가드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 숨길 것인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김은정 스킵이 sweeping을 하면서 저 빨간색 스톤을 밖으로 빼냈고요. 자, 김경애 서드의 두 번째 스톤이 남아있습니다.
네, 치는 걸로 결정을 했고 빨간색 스톤을 쳐내.
김경애 서드.
만약에 바깥쪽으로 맞아서 안으로 숨지 못하면 밖으로 빼도 됩니다. 그리고 하우스 밖으로 빼내면 상대가 또 테이크를 하거든요. 치를 때는 블랙 핸드로 가도 됩니다. 나가면 안 돼.
자, 튕겨 맞으면서 이 스톤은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나가지
살아야 되는데요. 살아야 되는데요.
아, 이게
말고.
아, 나가네.
아이고, 나갑니다.
이게 사는 거와 나가는 거와 좀 큰 차이가 있을까요?
아, 하우스 안에 있어야지 상대에게 테이크아웃을 유도를 할 수 있거든요. 상대는 지금 샷이 두 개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 성공이기 때문에 우리 하우스 안에 있는 우리 스스로 무조건 다 제거를 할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다 나가게 되면 상대는 가드 뒤로 이제 come around를 해서 우리 스토, 우리가 투구하기 어렵게 만들 거거든요.
그렇다면 저 노란색 스톤, 그러니까 사이드 쪽에 빠져있는 노란색 스톤 뒤로 자신의 스톤을 숨길 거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완벽하게 숨기면 우리가 그 스톤을 제거하기 위해서 스톤을 하나를 소모를 해야 되고, 혹 제거가 안 된다면 우리가 일 점을 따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냥냥아, 자는 거야?
이 엔드를 blank end로 가지고 가면 후공이 그대로 그 다음
깨어난
여보세요.
엔드에
일
너야.
후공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팔 엔드와 십 엔드 두 번의 찬스가 남아있습니다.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해봐야 본인들만 손해인 거예요. 집중 단속이요.
그렇군요. 하지만 이번 엔드에 일 점을 따버리면 미국이 팔 엔드에 또 후공을 가지고
집중 단속이요.
잠시 후 음, 다중경로 갈림길이라 이게
가기 때문에 미국에게는 지금 저 스톤이 나간 게 정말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 아까 그 스톤 하나 십 센티미터 차이로 나간 것이 지금 엔드 플레이를 결정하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맞아요.
스톤 하나하나가 정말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어, 마지막 샷.
칠 점 해라.
지금이 만약에 second shot,
칠 점,
오백 미터 앞
이브샷이었으면
칠 점.
백 킬로미터 빚쟁이에요?
상황은 틀려집니다. 근데 그러나 캐나다가 작은 한 샷이라도 의미가 있는 거죠.
뭘 그렇게 빨리 가려고 단속 중인데 좀 덜 막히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잠깐만 있어봐봐.
자, 지금 스톤은 이제 노란색 스톤 뒤로 숨으러 가는데요. 숨으러 갑니다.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과속해봐야 본인들만 손해인 거예요.
캐거리도 함께 오, 숨을 못 보는데요?
집중 단속이요.
다 안 숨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테이크하고 하우스 안에 우리 스톤을 남기면 됩니다.
자, 이제 김은정 스킵의 샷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저기요, 오백 미터 앞 적재불량 단속 구간이네.
지금 관중석이 좀 소란스러운 상황인데,
우리나라를 응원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영어로 지금.
지금 캐나다가 중국에게 사 대 오로 끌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김은정 스킵이 샷을 하겠습니다. 뭐, 여섯 개 나라가 경쟁을 펼치고 있는 상황인데 모두 다 한 점 차입니다. 이 경기만 두 점 차.
아, 아, 제발.
김은정 스킵의 샷. 자, 너 sweeping하지 마 라는 소리고요. 김선영 선수가 sweeping합니다. 자, 빨간 스톤을 제거하러 갑니다. 빨간 스톤 제거하고 우리 스톤은 끝쪽에, 끝쪽에 걸립니다.
아,
네, 미국도 우리 스톤이 가드 뒤로 숨겨져 있기 때문에 다 보이기 때문에 우리 스톤을 제거하고 하우스 안에 하나 남김으로써 그들의 스톤을 남기고 우리에게 테이크아웃을 먼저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제 하나씩 스톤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평창올림픽에 정말 깜짝 스타로 거듭나고 있는 한국 여자 컬 대표팀.
어, 저는 깜짝 스타 아닌 것 같거든요.
그쵸?
<laughs> 예, 깜짝 아니고 저희는 이 한국팀은, 대한민국 여자팀은 이 올림픽에 참가한 팀 중에 덴마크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시합을 해봤어요.
저도 그 생각입니다.
음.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저는 준비된 스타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
그렇습니다. 뭐 세계가 주목하고 있고요. 자, 로스 선수의 마지막 스톤입니다.
자, 노란 스톤 향해 가고 있어요. 자, 제거하고 멈춥니다.
네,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안쪽으로 맞으면 한국의 노란색 스톤이 잘못 맞아서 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완전 바깥쪽으로 지금 브러쉬를 찝은 쪽으로 맞춰야 되고요. 그리고 저 뒤쪽에 또 빨간색 스톤이 하우스에 걸리진 않았지만 애매하게 위치하고 있거든요.
아하.
저기에 잘못 걸려서 노란색 스톤이 또 살아버리면 어이없게 일 점을 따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잘할 거겠지.
그래서 그런 뒤에 있는 백 가드라든지 옆에 있는 스톤들 조심해서 필로 스톤을 제거를 하고 blank end를 만들어야 됩니다.
양순이 왜 울어?
지금 blank end를 가져가게 되면 팔 엔드에 우리가 또다시 후공의 권한을 가져가게 돼서 엔드는 하나 줄이면서 팔 엔드에 우리가 점수를 이 점을 따고 그러면 점수 차이는 벌려놓고 엔드는 두 엔드밖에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들려지지?
그렇기 때문에 blank end를 가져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오히려 한 점 따는 게 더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자, 김은정 스킵. 자, 선영, 김선영 선수가 sweeping합니다. 자, 제거하고 일단 우리 스톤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자, 빨간 쪽 걸리고, 아!
아, 예상했던 게 또 걸립니다.
이야.
아, 제가 말이 씨가 돼버렸네요. 말을 안 했어야 되는데.
한 점 얻은 거야?
아, 괜찮습니다. 어차피 스코어는 칠 대 사, 삼 점 이기고 있기 때문에 미국팀에게 팔 엔드에 일 점 맞추면 됩니다. 말한 제가 잘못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에서 한 점을 대한민국이 땄습니다. 따기 싫었는데 땄고요. 칠 대 사 석점 차가 됐습니다. 그러나 뭐 석점의 리드가 있고 세 개의 엔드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일 점 따고도 저렇게 싫어하는 사람들 없을 거야 라는 <laughs> 생각들 하실 거예요.
<laughs>
시청자분들은.
야, 이게 컬링을 좀 더 알고 보면 이런 재미가 또 있는 것 같아요. 모르고 보면 어, 일 점 따서 좋은 상황이거든요. 이게 또 역에 걸리네요.
정확하게 저렇게 맞네요. 살짝 비스무리하게 맞았으면 나갔을 텐데.
예.
아, 안타깝네요.
미국으로서는 저 빨간 스톤이 의미 없는 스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죠.
예, 밖에 나가 있었는데 또 의미가 있습니다.
저런 거, 네, 저런 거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는 스톤이 돼버렸습니다.
예.
그래?
자, 이제 팔, 구, 십 석점 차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성공일 때 우리는 상대에게 일 점만 주고요. 또 남아있는 후공에서는 이 점을 따고 점수 차이를 벌려놓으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컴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sweeping을 강하게 하고 있는 김경애와 김선영. 자, 계속해서 의사소통하면서 지금 sweeping 위치 바꿨고요.
네, 갑자기 sweeping 위치를 바꾸는 걸 보고 어, 잘 닦고 가다가 왜 갑자기 스위치, 갑자기 sweeping 위치를 바꾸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컬이 조금 더 되기 위해서 스톤 앞에 있는 sweeper가 일 번 sweeper입니다.
네.
그리고 일 번 sweeper, 일 번 sweeper 앞에 다시 한번 이 번 sweeper 보고요. 힘을 더 많이 주는 쪽이 일 번 sweeper가 힘을 더 많이 주거든요.
왜 울어?
그래서 위치를 바꿈으로써 스톤의 컬을 조금 더 되게 만들기 위해서 갑자기 스위치를 했네요.
자, 미국 역시 sweeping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두 점이 필요한 미국으로서는 사이드 가드가 좀 필요하겠죠. 그래서 또 하나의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이드 쪽으로 위치시키는데 어, 하우스 쪽에 조금 더 접근합니다. 자, 지금 경기장이 굉장히 소란스러운 상황이고요. 캐나다와 중국은 사 대 오 한 점 차, 일본과 영국은 육 대 오 한 점 차 승리. 대한민국은 미국에게 석 점 차 앞서고 있습니다.
왜 울어? 응원하는 거야?
우리나라는 노란 스톤 앞에 조금 각 하우스에 가까이 타이트한 가드를 지금 놓으려고 얘기를 했고요. 들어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김초희 선수의 두 번째 스톤.
오른쪽으로 가야 하는데.
자, 뒤를 괜찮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아, 선수들이 허리 숙이고 sweeping하면 허리도 굉장히 아플 것 같아요.
온몸이 아픕니다.
<laughs> 그러기 위해서 선수들은 비시즌에는 체력 훈련도 엄청 많이 하거든요.
<laughs>
아이스에서만 훈련을 하는 게 아니고 다리 근력, 팔 근력 이런 것을 배 근력을 다 키우기 위해서 근력 운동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선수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구름을 통해서 좀 sweeping을 하고 있는데 저 밑에 약간 뭐라고 할까요? 천 같은 게 있잖아요.
네, 브러쉬 패드라고 하는데요.
패드, 예.
지금 미국 팀이 사용하는 브러쉬하고 한국 팀이 사용하는 브러쉬하고 조금 모양이 다릅니다. 어, 다르긴 한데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는 거의 매 경기 브러쉬 패드를 교환을 해서 사용을 하고요. 보통 평소, 평상시에는 시합 때 대회를 나가게 되면 한 게임당 하나씩 사용을 하고 연습할 때는 보통 뭐 한 일주일 정도, 오 일 정도 정도는 사용을 합니다.
일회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고 나서 뭐 다시 재사용을 할 수는 없고요.
브러쉬가 일회용이야?
뭐 저렇게 지금 보면 살짝 거뭇거뭇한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네네.
그게 ice sweeping을 해가지고 이제 때가 탄 거거든요. 일정 이상 때가 타게 되면
매번 살려면 돈이 엄청 들겠네.
새 걸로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합니다.
옛날에는 막 사포 같은 걸로 얼음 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사포는 아니고요.
엄청 강한 재질로.
네, 네, 강한 재질로 안에 플라스틱을
양순아, 일로 와봐.
예.
넣어서 이제 정말 아이스를 테이블을 녹이는 게 아니라 테이블을 깎아버려요.
양순! 양순아!
예.
그렇게 하니까 세계 컬링 연맹에서는 너무, 너무 그게 심해지니까 재질이 과학이 발전을 하니까 재질이 더 점점점 발전을 하는 거죠.
안녕, 양순아!
그래서 모든 재질을 평준화시켰습니다. 통일화시켜서 한 가지 천으로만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양양이가 왔어? 양양이가 왔어?
정수를 하고 이 구름을 또 전해주도록 하더라고요.
네, 만약에 저 브러쉬 패드가 아닌 다른 재질을 사용하면 몰수패를 당합니다.
아, 그렇군요.
한 번은 몰수패고요. 그게 두 번째 걸립니다. 일 년째 세계대회에 참가할 수가 없어요.
아, 그만큼 경기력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분석을 하죠.
네, 옛날에는 솔 브러쉬라 그래서 이제 말의 털로 이제 만든 브러쉬가 있었는데 걔는 스톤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아하.
남자 선수가 한 명이 힘있게 sweeping을 하면 그 브러쉬를 이제 사용 못하는 거예요.
지금 미국 선수들 이 점을 기필코 따겠다는 생각으로 사이드에 하나 양쪽으로 지금 벌려놓은 상황이고요. 본인들의 스톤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우스에 있는 스톤을 치고 안으로 들어가는 hit and shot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김선영 선수. 어, 헤비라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sweeping 기다리고 있어요. 빨간 스톤 치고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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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 스톤 뒤로, 뒤로, 뒤로.
아,
많이
뭐지?
미국 선수들의 제가, 제가 그냥 선수 입장으로서 미국 선수들의 작전 패턴을 조금 이해할 수 없는 게 가드도 없는 상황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놓고 그리고 가드 뒤로 숨기지 못하면 성공인 상황에서는 다 쳐낼 수 있거든요.
네.
그럼 하우스에는 성공 스톤만 컨트롤 존에 또 다 남게 되면 본인들이 나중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없어질 건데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작전 패턴을 가져가고 있었습니다.
무리한 작전 패턴이죠. 컨트롤 존 안에 있는 걸 지금 이런 식으로 더블 테이크아웃 해서 그대로 그림을 그리겠다라는 건데 이런 식의 미스가 나오면 미스는 아닙니다.
미국 선수들 당황했어.
뭐 잘한 샷이긴 한데 이렇게 쉽게 점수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